사랑하는 학생부 여러분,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지 칠십 주년이 되는 그런 목요일 아침이에요. 오늘의 본문 말씀은 시편 백이십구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본문을 보고 있자니 이스라엘 백성과 우리 대한민국이 공통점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주변 강대국들 사이에 있으면서 우리나라는 또 이스라엘은 외세의 그런 침략, 그런 강대국의 그런 침략과 그런 고통을 우리가 당했던 그런 민족들이에요. 그렇지만 우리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이 모든 고통 가운데에서의 그런 시간들이 어, 모두 하나님께서 악한 세력들을 반드시 심판하시고 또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과 확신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지금까지도 어, 살아있음을 우리가 고백하게 돼요. 어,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악한 세력들이 형통함을 보고 우리가 억울할 수도 있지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모두 갚아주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문제점들이 있을 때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기도하고 그 문제점들을 하나님께서 모두가 다 이겨내 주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도하면서 우리가 체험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선생님이 오늘 강조해 주고 싶은 그런 말씀은 우리가 음, 하나님 앞에 어려움이 다가와, 다가왔을 때 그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매일매일의 그 삶이 우리가 어떤 고통과 힘든 부분들이 우리에게 들어오더라도 우리가 거뜬히 이겨낼 수 있는 그런 군사들처럼 훈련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얘기해 주고 싶어요. 훈련. 훈련은 반복해서 어떠한 것을 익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군인들을 보면은 군인들도 전쟁이 났을 때 그런 전쟁터에 나가면은 모든 군인들 공통적으로 모두가 다 두렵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훈련받은, 똑같은 것을 반복해서 익힌 훈련을 받은 군사들이라면은 습관적으로 그 몸이 반응을 하고 자연적으로 이 모든 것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기 위하여서 선생님이 세 가지를 얘기해 주고 싶어요.
첫 번째는 어, 말씀 훈련이에요. 말씀 훈련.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어, 큐티 말씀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매일매일 우리가 점검하면서 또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 이 말씀을 우리가 매일매일 훈련해야 돼요. 두 번째는 음, 지식 훈련이에요. 학생들은 각자 맡은 그런 공부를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고, 직장인들은 자기가 맡은 그런 직장 분야의 그 일을 또 최선을 다해서 익히고 또 새로운 것을 또 얻어야 되고, 또 이 모든 것들을 또 우리가 습득하기 위하여서 훈련을 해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우리의 몸을 또 단련시키고 성전을 또 가꾸어야 해요. 그래서 매일매일 규칙적인 운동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어 좋은 몸에 좋은 또 음식들을 또 먹으면서 우리의 몸도 꾸준히 그렇게 가꾸는 훈련을 해야 돼요. 이렇게 우리가 반복되는 훈련이 또 우리의 능력이 되고, 또 반복되는 이 훈련이 우리에게 경쟁력이 되고, 나중에는 우리의 인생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반복은, 반복된 훈련은 처음에는 힘만 들고 아무 일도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 같지 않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반복된 훈련을 우리가 끊임없이 노력하고 또, 어, 이 훈련을 우리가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또 오늘 하루를 승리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큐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